초창기 버전 때문에 요거 엄청 먹었다.
말 잘못하면 안 되지. 될 뻔했었지. 됐었지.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프라 코리아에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로이드 황 in the house! 로이드 황 in the house! 네, 오늘 회사 초창기부터 굉장히 오래 같이 해왔고 숨은 곳에서 마프라 코리아를 서포트했던 황 이사님을 특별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일이 바쁜데 여기까지 나와서 오늘 하루 종일 찍으라고 하시니
자, 네뷸라 2.0. 우리 네뷸라 옛날에 초창기 버전 때문에 요거 엄청 먹었다.
이거 말 잘못하면 안 되지. 될 뻔했었지.
그냥 네뷸라 폼 2.0에서 버전이 하나 추가됐던데 뭐가 추가된 거지?
그 구찌라는 흔히 얘기하는 인젝터 그 부분을
마프라 네뷸라 폼 2.0이 결국은 IK 폼프로 2 플러스잖아.
플러스, 네,
플러스가 구찌 작업 된 거잖아. 근데 지금 보니까 한국에 다 품절이더라고. 근데 우리는 물량이 엄청나게 오고 있다.
그만큼 많다. 일단은 박스 외형은 요렇고요. 네뷸라는 IK에서는 나오는 제품들이 전부 다 색상이 흰색에 검은색, 본사에서는 블링 블링한 퍼플 걸로 해가지고,
보라색. 이왕 할 것 같으면 라보코스메티카 블루로 했으면 더 좋았을 거야.
근데 라보에는 휠 클리너가 없다. 매니악하고 마프라에 있으니 요거를 냈는 것 같고요. 폼프로 2하고 조금 다른 점이 아까 대표님 설명해 드렸던 요 부분이 구찌가 들어갈 수 있게끔 추가가 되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러면 요거 배터리 해가지고 꼽아가 쓰잖아.
네.
그 하는 거는 어디 제품이 좋노? 샤오미 거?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던데 이제 흔히 알고 있는 게 요 샤오미 제품, 여기에 꽂아가지고 분무를 하게 되면 굳이 펌핑을 안 해도 얘가 압을 넣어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냥 그대로 쓸 수 있는 제품이죠.
아, 중간중간에 계속 운동할 필요는 없.
네, 다 쓰면 또 펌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 자동으로 충전되지만 추가로 구비해야 되고 요 작업도 조금 해야 된다는 그런 좀 번거로움이 있죠. 추가 구성품들을 하나씩 꺼내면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색상이 특이한 애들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손잡이에 딱 꽂아가지고, 자, 내가 세차 환자다, 폼프로2 하나 갖고는 만족하지 못한다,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구분하게끔, 너무 똑같으면 모르니까 색상을 구분하려고 넣어 놓는 거고, 자, 그 다음 구성품 보면 흔히 얘기하는 이제 인젝터인데 구찌라고 저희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요 구찌,
아, 아, 그 인젝트였나? 계속 나는 그 주둥아리 어딨노? 주둥아리 어딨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을 육각 렌치로 풀어가지고 요걸로 교체한 다음에 요 부분을 여기다가 결합시켜주면 여기서 공기가 이제 나가는 거죠. 이제 압을 채워주면서 펌핑만 하면 계속 쓸 수 있다. 그 다음 이제 안에 보면 주황색하고 녹색의 노즐이 있어요. 주황색 같은 경우에는 wet foam이라 해가지고 얇게 나가면서 펴 바르듯이 이렇게 나가는 거고, 이제 녹색은 드라이 폼이라 해가지고 두꺼운 층
뭐 일본이나 유럽이나 셀프 세차장이나 폼 건이 없는 환경에서는 두껍게 해가지고 pre-wash로도 쓸 수 있다는 얘기네.
쓸 수도 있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 넣냐라고 하면 안쪽에 오픈을 하게 되면 요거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요 인젝터를 필요에 따라서 넣으시면 돼요. 요게 이제 중간 단계에 나오는 폼을 만들어 주는 건데,
Wet foam하고 드라이 폼 중간이네.
네, 일단은 요걸 한번 사용해보고 요거 쓰시는 분만큼의 민감도를 가지신 분은 세차 환자분들이겠죠. 일반 분들은 보통은 요거 놓고 쓰셔도 무방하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스펀지 같은 필터가 들어있어요. 10개 정도의 피스가 있는데 오픈해가지고 요 노즈에 보면 요 안쪽에 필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염물이나 이런 게 여기서 걸러지면서 나오는데 요게 장기간 사용하다 보면 이제 더러워지겠죠. 제대로 된 성능이 안 나오니 교체해가지고 쓰면 될 것 같다.
다 쓰고 난 뒤에 물 가지고 이물질 낀 것들 계속 씻어주면 더 오래 쓸 수 있잖아.
맞죠, 맞죠. 압이나 세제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장기간 보관하게 되면 여기 있는 안에 기믹들이 결국에 노후화되거나 녹거나 하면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 요거 살짝 들어주면 압이 빠지니까 압을 다 뺀 상태에서 씻어서 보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제 한번 사용 한번 해볼까? 휠앤타이어가 사실 이게 나오고 난 뒤에 이게 팀 킬이 돼버렸단 말이지.
매니악 휠앤타이어가 나오면서 매니악이 좀 많이 올라가기는 했습니다.
가성비가 더 좋잖아.
가성비가 훨씬 좋죠.
지금 같은 경우에 차량이 좀 꽤 많이 더러운 편이거든. 적당히 더럽다는 가정하에서 1대3 한번 써보지 뭐.
중간 노즐로 해가지고 1:3을 희석해서 분무했을 때 폼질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찌 작업을 하려면 위에 있는 볼트를 이제 육각 렌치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구찌를 넣어줍니다. 압이 새면 안 되기 때문에 렌치나 스패너 같은 걸로 끝까지 쪼아 주셔야 돼요. 원래는 펌핑을 손으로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요 샤오미 공기 넣는 거를 해가지고 제가 조립을 해볼게요. 공기가 가득 차면 보통은 점점점 계속 바람이 들어가는데 얘 같은 경우는 요 부품이 AI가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오토매틱으로 공기를 유지하면서 빼준다고 하더라고요.
Automatic intelligent. 아,
마프라가 대단해. 이런 것까지 의뢰를 하다니.
IK가 대단한가 이거?
이건 IK에서 했거든요. <laughs> 4.2로 맞춰놓을게요. 공기로 꽉 찼죠. 자, 요거에 주의할 점은 한 손은 얘를 들고 있어야 된다는 거.
주의할 점이 아니라 엄청 귀찮은 거지.
자, 이렇게 해서 버튼만 누르기만 하면 이제 나갑니다. 1:3만 해도 갈변이 충분히 나오죠. 이 물리적인 터치가 안 들어가면 결국에는 깨끗하게 되지가 않기 때문에.
와, 진짜 세차 오래 안 했다.
세차 얼마 만에 하신 거죠, 이거?
한 6개월.
6개월이요?
컨텐츠를 위해서. 이 차는 내부는 깨끗하다. 역겁다. 깨알 홍보를 하자면
<laughs>
분명하게 얘기할게. 이거는 후드티를 팔아먹고자 함은 아니다. 요거 하나 딱 들고 이렇게 걸어가는 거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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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로 네뷸라 2.0 출시 기념 한정판. 근데 오염물은 제거됐지만 철분은 남아있을 거 아니야. 내가 꼭 해보고 싶었던 테스트가 하나 있거든.
휠 클리너랑 철분 제거제랑 섞어서 쓰면.
그러면 두 번의 귀차니즘을 한 번으로 끝낼 수 있는지.
네.
이제 여기다가 시데로를 넣어서 보라색이 쭉쭉쭉 떨어진다면 가능한 거고, 안 떨어진다면 두 번 분리해서 써야 되는 거고.
네.
따라하면 안 된다. 따라하면 <laughs>
난 따라할 건데. 섞어서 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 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세제가 더 추가가 되니까 아까하고 조금 다른 폼질이 나오죠. 갈변 같은 거는 조금 보이기 시작은 하거든요. 근데 철분은 잘 안 보이는데 냄새는 시데로의 센 향은 아니고 그만큼 좀 희석된 느낌. 갈변은 분명히 좀 나오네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그 보라색 반응은 지금 잘 안 보입니다.
휠앤타이어는 어쨌든 알칼리고, 그리고 시데로는 약산성이니까 오히려 알칼리의 파워가 좀 내려가는 상황이 나왔을 수도 있겠다.
네. 그렇죠. 약간 중성에 가까운 곳으로 가다 보니 반응이 안 나오고 성능이 조금 떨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철분 제거제를 다시 한번 분사해 볼게요.
철분이를 나왔
철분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 없었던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네요.
엄청 나오네. 그래서 결론은 뭐다?
섞어 쓰지 마시라!
맛있다.
<laughs> 이거를 둘 다 팔아먹어야 되니까.
아, 다시 한번 할게, 다시 한번 할게. 다시 한번 할게. 자연스럽게.
뒤에 것까지 하지 말고 그냥 앞에서.
아, 하지 말고 그냥 너무 어색했다.